뭐니? 일단 너무 진짜 진짜 매력, 매력이 넘치네.
까까.
고래 까까? 고래밥? 둘, 셋.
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나가는 부활입니다. 부활 생명을 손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떻게 설명하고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참 어려운 일입니다. 한 대표님.
공주야, 공주야. 응?
뭐, 뭐라고 지우야? 다시 말해봐. 응? 다시 말해봐.
엄마, 엄마, 엄마. 까요, 까, 까, 까.
아, 까줘요?
응.
어린이집 찾았다. 가자, 가자, 가자. 까줄게. 가자. 공주님, 솔이야, 일어났어? <laughs> 아이고, 잘 잤어요. 푹 잤어요. 아우, 예뻐. 약 먹어야 돼요. 약 얼마나 잘 먹는지 보세요. 아이, 잘 먹는다. 어, 이거 좀만 더 먹으면 된다. 아유, 됐다. <laughs> 똥 싸갖고 다 샜어요. 수라, 올, 올려야지, 얼굴.
좀 더 넣어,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해봐, 해봐. 이렇게 해봐 이제. 너무 큰 거 아니야, 지우야 그거?
우와. 우와, 나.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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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
아버지, 아버지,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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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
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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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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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어? 어?
누구지? 이쁜 솔이 누구지? 솔아, <laughs> 솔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 준 거야, 보험 들고 나서.
음.
근데 사이즈를 안 봤어.
음. 이모, 이모. 이모가 브이로그를 하거든?
애기한테
너무 귀여운 게 많다.
것 같습니다. 담았습니다. 너무 그러니? 요즘 너 진짜 요즘에 매력, 매력이 넘치네? 응?
언니 보고 있어?
부산스러운 언니 어떻게 생각해?
지안이 언니.
응? 솔아, 넌 저렇게
지안이 언니.
아빠 보세요.
잘하면 안 돼요. <laughs>
손 안 지겠어요.
이렇게 여기, 여기 보면은 햇님이 색깔이 나왔는데 구름이 가렸어. <laughs> 기분 좋아? <laughs>
아님, 아님.
햇님이 가렸어, 그치?
머리 고도도, 골보 고도도.
음. 음. <laughs> 기분 좋아? 다시 다시 저기 뭐 있나 봐줘, 지금.
이거,
아, 어디 쪽에 가서 봐줘.
아님,
햇님.
님, 귀여님.
아, 이게 햇님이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게 햇님이야.
아이고,
알지?
기분 좋네, 오늘.
눈 또 깍자. 눈 또 깍자. 아이고. 옳지.
어, 아유, 크라임 리포트. 뭐 신년의
선배가 왜 관심이에요?
어?
비가 와서 물이 축 들어갔나 봐.
뭐?
어, 구멍으로 물이 들어갔나 봐. 물소리 나? 물소리 어디서 나? 어? 어?
꿀까까 꿀까까
고래 까까? 고래밥?
꿀.
어, 엄마가 지우 보러 가야겠다. 지우 보러 가야겠다. 자. 지우! 어, 어디 갔지? 지우가 안 보여. 어? 거기 있구나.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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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laughs> 짤짤 먹을 거야? 젤리 안 먹고? 둘, 셋.
처음 봐서.